곰이야, 좁아졌냐고. 저 양말 짝짝이로 신어요. 한 짝을 못 발견해서 이쪽만 다른 걸로 신은 후. 너무 좋네, 곰이. 곰이야, 나 근데 여기만 따뜻해. 이쪽은 실인데. <laughs> 직접 담요를 가져오세요, 선생님. 네. 저 강아지랑 이렇게 영원히 있을 거예요. 영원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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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. 강아지 근데 나 너무 좁은데. 야, 됐다. 자, 이제 강아지랑 너무 좋잖아. <laughs> 힐링타임 고미. 척추 괜찮아? 성장 멈춰서 괜찮아? 나도 성장기 조금 틀어졌었어. TMI.